오, 마법이다. 타겟팀 없나? 아니, 내 쟤는 우리 팀인데. 아줌마, 문이 잠겨서 집에 못 들어간다고요? 제가 따드릴게요. 저 이거 잘해요. 조금만 기다리세요. 저 아줌마 자기 집에 자기 집에 못 들어가고 있어요. 밤 되면 춥잖아요. 빨리 열어 들어야 돼. 아니 따뜻 그못 들어 못 들어가고 있는 거 아니었어? 자기 집에 못 들어가는 줄 알았지. 술만 가져갈게요. 수고비는 줘야지. 자, 갈게. 안 돼! <laughs> 뭐야, 왜 자기들끼리 싸워? 죽이지 않았어요. 어, 드래곤이 나왔다는 걸 얘기를 해주려고 왔는데, 비켜 그러지 않으면 내가 누군지 몰라 알았어. 설득, 내가 어 밥도 먹고, 사장님이랑 밥도 먹고, 그랬다고 가자 지금 잡범이라고 지금 어? 상대도 안 해주는데 그래도 되는 거야? 이거? 아니 대놓고 경비 경비원에게 칼질하고 그러진 않죠 아무리 그 아무리 잡범이라고 해도 이게 도덕이라는 게 있거든요 최근 어? 책을 소중히 여기지 않으니까 어? 너네가 발전이 없는 거야. 책은 가져가도 뭐라고 안 하고 돈은 가져가도 어? 다 가져가면 범죄자 되고 그런 세상. 지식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세상. 나 어디서 봤는데? 뭐야? 이쁜 사람 처음 봐? 하긴. 모두슨 쓴... 모드 쓴 사람을 처음 볼 수도 있어요, 얘네는. <laughs> 아니 진짜 이게 엄청난 차이라니까요? 마음 가는 대로 하라고요? 마음 가는 대로 하면 다 죽여버려. 어디가 어디갔니? <laughs> 잠깐만 잠깐만 저장저장하고도망망가파해 달릴 수수없없잠잠만만아저거 <laughs> 버려 거 버려. 그러면 딱 된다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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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서 저장했어. <웃음> <야>! <웃음> 나 지금 너무 무거워 몸이 아, 잠깐만 박박원희한테 공격당했어요 <laughs> 아뭐이 가..가 똥겜 아니야 이게 <laughs> 뭐야 지금 나 찐따라고 지금 박원희 박원희에 갓..가다 놓은 거야? 어, 엄마! 와, 살았다. 저걸 사네. 죽을 뻔했잖아. 이런 거본적 없지. 후후. 나의 이 손에 죽는 걸 영광으로 생각하라고. 아주 부러워. 나 같은 멋진 사람에게 죽을 수 있다니. 아, 그래, 나다. 내가 그 강력한 드래곤볼이야. 그래, 나한테 무릎 꿇어. 그렇지 인정했죠? 나의 힘을 나의 이힘 유동친다 내가 하는 말이 곧 힘이다 <laughs> 우이 <laughs> 게임이 날 이렇게 만들었다고 이 나만이 잡을 수 있다고 알았나? 너넨나 없으면 못 잡는다고. <laughs> 어렸을 때부터 나는 내가 남들과 다르다는 걸 알고 있었지. 그렇지만 그 누구에게 얘기하더라도 믿어주는 사람이 없었어. 그렇지만 난 믿었다고. 마음속으로 난 내가 다르다는 걸. 쉬는 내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이 아닙니다. 왜냐면 나는 신그 well, 자체이기 때문이죠. 피니언, priest, long... 경비병이랑 싸우는 게 아니라 쟤네가 먼저 저를 공격했어요. 전 억울하다고요. 난 그냥 내 내면에 강한 힘을 주체하지 못했을 뿐이라고요. 돈부터 훔치자고? <laughs> 좋은 생각이야. 주인이 없으니까. 조금만 맛보기만 좀 하고. 자기 집 버리고 나간 거는 저 주인이라고요. That's my brother up there. You should tell her that 죽는 거라고? 아... 구해 줄순 없나? 안 돼! 나 아무것도 안 했어요. 이렇게 된거 싸워 본다. 이렇게 된 거.

이비타 하이킹 오오오오오전생에 약간 방해 하다가 내가 큰일났던 기억이 살짝 있는 것 같아서 <laughs> 군중이 라렇게 그냥 묻어 가야 돼 오오오 <laughs> <laughs> <laughs>